레디 액션! 목화토금수 목수 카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뚝딱맨이 운영하고 있는 목수 카페. 예. 이번 시간의 주제는요, 놀고 있는 남편입니다. 집에서 남편이 놀고 있으면 천사처럼 웃어줄 여자는 아무도 없을 거예요. 예. 혹여라도 여자가 돈을 벌게 되는 그런 집안은 초반에는 남편이 웃을 수 있어도 결국에는 파경을 맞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자연의 이치예요. 예. 그럼 놀고 있는 남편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창업을 해야 될까요? <laughs> 가진 돈 모두 모아 모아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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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업을 하게 되면 뭐 카페나 <laughs> 식당, 뭐 치킨집 이런 데를 창업을 하게 되면, 예, 삐비 있는 돈 다 까먹겠죠. 예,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되죠. 그래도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미리 따신 분들이라면, 요양보호사나, 예, 그런 거 따신 분들이라면, 사회복지사, 예, 따신 분들이라면, 건물관리사 뭐 따신 분들이라면 그거에 맞게끔 취직을 할 수 있겠지만 그것도 녹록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놀고 있는 남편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모습을 보고 있는 아내의 마음도 진짜 목이 메입니다. 예. 그렇게 성실했던 우리 남편이, 그렇게 자상했던 우리 남편이, 그렇게 늠름했던 우리 남편이 어깨가 쪼그라들고 표정은 늘 굳어있으며 늘 눈치 보고 기가 약해져 있죠? 그런 모습을 보는 아내의 마음도 또 그 자식들의 마음도 그닥 좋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천사의 미소 프로젝트, 예, 천사가 여러분들한테 미소를 띄워보냅니다. 바로 뚝딱맨 프로젝트. 따단 따단 따단. 무엇을 했던, 무엇을 공부를 했던, 가방끈이 얼마나 길던, 어떠한 경력이 있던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뚝딱맨에서는요, 그냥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고, 예, 땀 흘릴 만큼 가져가는 정직한 사람이면 그 마음가짐이면 충분합니다. 예. 그러면 뚝딱맨 가면 뭘 가르쳐 주죠? 어떻게 돈을 벌죠? 예. 예를 들어서, 자, 이제 겨울이 엄청 추워지죠? 뚝딱맨에는 해빙기가 있습니다. 해빙기. 자, 그래서 해빙기가 이렇게 있어서, 예. 그래서 게이지가 이렇게 있고 여기로 코 해서 이렇게 해서 수증기가 나가는 관이 있죠? 예.
그래서 물을 여기다가 딱 이렇게 물을 넣어주면은 여기서 막 뜨거워져서 전기장치로 인해서 뜨거워져서 압이 차면서 여기서 치 나가면서 바로 이런 얼어붙은 수도를 씩 해서 녹여줍니다. 혹여라도 비전문가가 이런 토치 같은 걸로 치 지지다가는요, 이 동관이 녹아서 일이 몇십만 원이면 될게 몇백만 원으로 커져요, 사건이. 예. 관이 막혀버리면 씻지도 못하고, 싸지도 못하고, 먹기도 불편하고, 여러 가지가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올겨울에 2024년에 겨울에 분명히 이런 해빙을 원하는 고객이 지금 이 사무실, 이 목수카페를 기준으로 해서 300만 호의 300만 가구의 미래 예비 고객이 지금 널려 있습니다. 예. 그렇다고 그럼 이 300만이 다 우리한테 목수카페, 뚝딱맨한테 의뢰하겠습니까? 당연합니다. 모르면 몰랐지 알면은 당연합니다. 왜냐면 여러분, 뚝딱맨 출시 기념, 뚝딱맨 오픈 기념, 출시 기념 50% 폭탄 <laughs> 50% 폭탄 세일을 할 거기 때문이에요. 예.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 업을 수년간 해온 기존의 뚝딱맨 프로님들한테 배우세요. 예, 배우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마음만 있으면 진짜 하루 안에 배울 수가 있어요. 배우고 고객의 의뢰가 들어오면 같이 출동하면 됩니다. 예. 그러면 만약에 하나를 이렇게 뚫었다. 이 관을 하나를 뚫었다. 그럴 때 어떠한 그 쾌감이 있는지 아십니까? 당연히 돈도 벌겠죠. 그 비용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수익을 가져가고, 고치는 뚫는 비용에 의해서 수익을 가져가고, 성취감이 생기며 남편으로서의 그 자존감, 집에 들어갈 때 치킨 한 마리 사가거나 케이크 하나 사가면요, 그 살 때의 마음, 치킨을 주문해놓고 기다릴 때 콧노래가 나옵니다. 예. 다시 생기가 돌아요, 생기가. 예. 이게 바로 뚝딱맨, 천사의 미소 뚝딱맨 프로젝트의 목표예요. 가화만사성, 가정을 평화롭고 화목하게 만든다. 사랑이 넘치게 만든다. 그러기 위해서 뚝딱맨 프로젝트가 드디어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예. 건물은 만들어진 후에 바로 그 만들어진 그 순간부터 고치기만을 그냥 병들기 마련이에요. 예. 우리의 할 일은 넘치고 넘쳤습니다. 그러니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노크를 해보시길 바래요. 집에 남편이 놀고 있다면 010-4711-7222로 전화를 하라고 하시거나 안내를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직접 잘 설명을 해드리고 좋은 곳으로, 따뜻한 곳으로 인도해 드리겠습니다. 예. 앞으로 2024년, 2025년 쭉 뚝딱맨 프로젝트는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번창해 나갈 텐데요. 여러분들도 이 뚝딱맨 프로젝트 목수카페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세요. 그래서 좋은 미래를 꿈꾸세요. 아셨죠? 자기의 예쁜 미래, 좋은 미래는 스스로 스스로 찾아내고 스스로 만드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제발.